미래에는 의료기관을 방문하지 않고 일상생활 속에서 진단이 이루어지는 u헬스 시스템이 도입이 되어 가정과 직장, 이동 중의 모든 공간에서 생체 센서와 휴대용 진단기 등을 이용해서 우리의 건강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고 의료상담 및 의사 처방이 원격으로 진행됩니다. 그럼 미래의 한의학 기반 u헬스 시스템이 일상생활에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한국한의학연구원 우주한의학탐사대 강건웅 팀장의 하루를 관찰해 보겠습니다. 자, 출발! 강 팀장은 지구에 자생하는 수만 가지 약초에 대한 우주공간 생장 실험을 하기 위해 우주로 떠납니다. 한약의 우주 진출을 위한 중요한 실험으로 강 팀장은 이번 출장에서 그동안 수행해오던 약초의 성장 실험을 마무리하며 무중력 상태에서 합성 한약의 효능 실험과 안정성 실험을 진행합니다.
잘 잤다.
오늘은 서기 2027년 3월 3일, 현재 시각은 7시 30분 28초입니다. 현재 강건웅님의 체온은 36.9도이며 맥파 정상, 호흡 정상, 기혈 흐름 정상, 종합체질건강지수 85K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한국한의학연구원 우주한약탐사대 강건웅 팀장은 종합한방진단 시스템이 탑재된 스마트베드에서 눈을 뜹니다. 종합한방진단 시스템은 강 팀장이 잠든 사이 실시간으로 경락과 경혈을 측정하고 혈의 흐름을 감지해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데이터화해 주치의가 있는 사이버 한방병원 서버에 전송합니다. 우주 한의학 연구기지 출장을 앞두고 며칠째 신경이 예민했던 강 팀장은 경혈치료 로봇에서 잠시 휴식을 취합니다. 이 로봇은 개인의 건강과 심리 상태에 맞는 경혈요법을 시술하고 최상의 컨디션이 되도록 도와줍니다. 강 팀장은 종합체질 건강지수가 92K로 상승되었네요. 팀장님, 아침 식사가 준비되었습니다. 미래에는 개인의 체질, 건강 및 영양 상태 등에 따라 식단을 관리해주는 종합 식단 매니저가 항상 우리의 영양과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오늘은 강 팀장이 중요한 우주 출장을 앞두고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한방 디저트까지 선물합니다.
팀장님의 건강 상태는 대체적으로 양호하지만 스트레스 수치가 높습니다. 스트레스에 좋은 한방 패치와 우주 공간에서 영양을 보충할 수 있도록 한방 알약을 권장합니다. 우주 공간에서 부족할 수 있는 영양을 보충하고 심리적인 안정을 도와주기 위해 개발된 캡슐 형태의 우주인용 알약입니다. 손톱 크기의 한방 패치는 몸의 경락 경혈을 따라 쾌적한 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자극을 주는 나노 기술이 결합된 기혈 치료 도구로 언제나 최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편리한 패치입니다.
종합 한방진단 시스템 데이터를 검토해보니 우려할 정도는 아니지만 스트레스 수치가 좀 올랐습니다. 예, 우주 공간에서의 약초 실험이 어떻게 나올지 걱정이 돼서 잠을 설치고 있습니다. 아, 그럼 마음을 편안히 하고 종합 검진 로봇이 처방한 패치를 계속 부착하고 계세요.
우주로 약초 연구를 떠나는 강 팀장과 팀원들이 입고 있는 스마트 우주복은 개인의 체질에 따라 외부 환경에 맞게 건강관리를 해주는 지능형 스마트웨어의 하나입니다. 스마트웨어는 섬유의 환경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 외부 유해 물질을 차단하고 온도와 습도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며 체온이나 심전도 등 생체 신호를 측정 및 관리해 착용한 사람의 건강 상태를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대처하는 미래형 의료입니다. 한약 자원 탐사대는 2번 게이트로 탑승해 주십시오.
잘 다녀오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한의학의 발전을 위해 우주로 떠나는 강 팀장과 팀원들은 우주에서의 안전한 임무 수행을 위해 언제 어디서든지 첨단화된 한의학 기반 u헬스 시스템이 지켜줄 것입니다.